에버노트를 사용하다 보면 간혹 공용 PC에서 에버노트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처리 방법은 이렇습니다. 에버노트 웹사이트에 들어가십시오. 에버노트 웹사이트에서 메뉴에 보면 로그인 메뉴가 있습니다. 로그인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에버노트 웹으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에버노트 앱에서 맨 하단에 보면 설정 메뉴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계정 정보들을 볼 수가 있는데 저의 이제 계정 정보들이고요. 여기에 보면 보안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을 클릭하게 되면 기본 정보들이 나타나고요. 거기에 응용 프로그램이라는 메뉴에 접근해서 최근에 어떤 디바이스에서 언제 접근했는지에 대한 상세한 정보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정보, 예를 들어서 그 특정한 정보들에서 더 이상 접근을 허용하지 않겠다라고 클릭하면 이 모두 취소를 누르게 되면 현재 있는 디바이스에서 더 이상 에버노트에 접근을 할 수 없게 됩니다. 한 예로 하나 한번 크도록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홍순성이라는 이 디바이스에서 더 이상 에버노트를 접근하지 않게 하겠다라고 모두 취소를 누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현재 이 디바이스에서 더 이상 애플리케이션을 취소하겠다. 그러면 그 애플리케이션에 로그인을 되더라도 모두 해제가 돼서 더 이상 접근할 수 없게끔 처리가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처리가 완료가 된 거고요. 접근 이력, 예를 들어서 약간 의심스러운 것들인 거죠. 에버노트의 또 다른 디바이스에서 이게 접근하고 있는 게 있었냐라는 최근까지 그런 정보들을 볼 수 있어요. 접근 이력이 이제 10월 10일이죠. 오늘까지인데 이런 이런 디바이스에서 접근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거기에서 이제 원하지 않는 디바이스 접근을 하게 되면은 해당하는 것들에 대해서 응용 프로그램으로 하나씩 취소를 누르면 됩니다. 뭐 연결된 서비스는 뭐 현재 저의 연결된 API들을 얘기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안 요약에 보면 2단계 인증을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서비스들이 예를 들어서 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알더라도 원하지 않는 디바이스에서 로그인을 하려고 하면 이렇게 이 스마트폰으로 인증 코드를 보내서 로그인을 해야지만이 정상적으로 로그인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원하지 않는 디바이스에서 로그인을 하려면 이 스마트폰도 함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은행에 보면 OTP와 마찬가지로 약간 응용 프로그램 자체에 한번 다음 단계, 그러니까 2단계까지 인증을 처리하도록 되어 있어서 좀 더 데이터 관리하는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인증에 대해서는 차후 한번 다시 어떻게 작업하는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